가로보다 세로가 한단 말이죠. 아.
네, 여기다 이제는 계좌도 올리시고.
계좌 잘 올리나 봐요.
예, 잠깐만요. 야, 일로 와봐. 어? 빨리.
한번 올리면 계속 고정되지요.
네네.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계좌를 어떻게 올리네요, 그거? 아,
계좌 제가 하는데, 잠깐만요.
아, 그, 그건 안 해봤어요. 이거. 네, 계좌 번호 갖고 가올게요.
응.
국민은행 다 안 쓰고 써야 되나요? 케이비 국민은행.
아, 국민. 이렇게 하고, 칠, 삼, 삼, 오, 일,
음, 일,
다시, 이, 사, 공, 오, 육, 이.
사, 공, 육, 이.
여기다가,
예.
서,
공, 공. 이름 다 넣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맞, 맞, 맞.
예, 예. 이렇게 하고,
예.
완료하고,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갖고 오는 건데, 저 새끼 어디 갔어, 잠깐. 저 새끼 어디 갔냐?
뭐가요?
제가 아는데. 어, 한 명 저거 들어왔다.
아, 아, 그리고 또 뭐 돼요? 그리고 또 뭐예요?
아, 여기다, 아, 누르면, 아.
벌써 돌았어요?
한 명 들어왔어요.
저기 머리 안 걸리게 밑에가 나요, 위에가 나요?
다 위에다가 해. 이 정도.
밑에 났는 게 안 난가요?
아니야, 다 이렇게.
아, 위에가 나요?
예, 예.
어,
그리고 여기다가 나중에 쓰시면 돼요.
어,
여기, 텍스트 들어가셔갖고, 텍스트 입력해서,
예, 예. 뭐, 텍스트 이거 뭐, 뭘 입력합니까?
여, 여기, 바, 여기,
텍스트가 역할이 뭔데요?
이거 여기다 이렇게 쓰게 하는 거, 사람들이.
아, 지금 했는 게 텍스트에 있어서 이거 쓴 거예요?
예, 예,
요래, 요래, 옆으로 당겨요?
예. 예, 옆으로, 예, 제가 지금은 고정해놨어. 자, 저, 저 친구 있어갖고 가봐야 돼갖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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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 가, 저 가볼게요, 그만.
대구, 대구 계세요? 여, 어디야?
아니요. 저희는, 어, 다 돌아다녀요.
아, 다 다니세요?
네네.
오.
그냥 저것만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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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구독자가 내가, 내가 뭔데요?
아니, 뭐, 이거 노래방. 아니, 예.
뭐예요?
아, 구독자는 뭐, 예.
예, 예. 아, 이게 막 수록되라. 저작권 돼, 이건 안 되더라고, 이거는.
나중에, 예, 예, 여기.
돼 있죠? 언제 돼, 돼 있죠?
예, 예, 여기.
언제 돼 있죠?
예, 끄지 마세요. 계속 찍어야 돼요.
아, 지금요?
예.
이거 다 들어갔네.
예, 그래야, 자, 끄면 안 돼요. 꺼져요, 그럼.
아, 예, 예, 예.
예, 다음에 할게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네네.
예, 예. 이거 봐라, 예? 아, 여기, 예. 이 좋은 일에 쓰는 거예요.
하나 더 시키기로 했어요. 네. 아까 신청곡, 신청곡.
예.